안녕하세요. 멀티펀펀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본적인 팔찌지만 어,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 이런 팔찌를 만들어 볼 텐데요. 어, 이 팔찌는 웹드라마 어바웃 러브에서 어, About Love 중에 시크릿 러브에 나온 동준 씨가 팔에 차고 있던 팔찌예요. 네. 어, 그 팔찌와 동, 동일한 팔찌냐고요? 물론 이제 그 팔찌는 아니지만 그 팔찌와 똑같이 만든 팔찌예요. 왜냐하면 음, 시크릿 러브에 나온 어, 어바웃러브 시크릿 러브에 나온 동준 씨가 팔찌에 찬, 아, 팔에 찬 그 팔찌가 바로 멀티 펀펀룸으로 어, 유리나 씨가 만들어서 차준, 어, 팔목에 차, 채워준 커플 팔찌였죠. 네. 그래서 지금 어, 어바웃 러브를 검색해 보시면 어, 어바웃 러브의 시크릿 러브 편에 동준 씨가 나와요. 거기 어, 일, 이 화로 되어 있는데요. 그 편에 보면 동준 씨가 이 커플 팔찌를 팔에 차고 어, 거리를 활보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물론 유리나, 유리나 씨와 같이 커플 팔찌로, 자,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유리나 씨와 동준 씨가 커플 팔찌로 하나씩 팔찌를 차고 나오는데요. 자, 오늘은 동준 씨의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제가 먼저 어, 설명을 드리자면 동준 씨가 판, 찬 이 팔찌는 그 색이 변하는 체인지 컬러로 된 팔찌예요. 그리고 화이트, 글로시 화이트와 체인지 컬러로 어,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팔찌고요. 이 팔찌는 남자 팔목에 만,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보면 사이즈가 크죠. 자, 어, 남자분에게 선물하실 때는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팔찌는 만들기가 굉장히 쉬워요. 네, 가장 간단한 팔찌죠. 한번 따라 만들어 보세요. 자, 먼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시 밴드 화이트와 체인지 컬러, 체인지 컬러 초록색이 필요해요. 체인지 컬러는 색이 변해요. 자, 방금 초록색이었죠? 자, 어떠세요? 색이 확 변했나요? 네. 점점 점점 놔두면 진해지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컬러 차이가 나죠? 네, 지금 한 번 더, 이, 지금 이렇게 원래 색, 이건 변한 색. 네, 체인지 컬러입니다. 자, 온도에 따라서 색이 변하는 거라서요. 색깔이 변하니까 여름에 차고 있다가 어, 나가면 색이, 네, 살과 닿여 있는 부분에 색이 달라질 수도 있겠고요. 음, 진한 색이었다 연한 색이 돼 있을 수도 있겠죠. 네. 자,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만들고 기본적으로 흰색과 화이트, 예, 글로시 화이트와 체인지 컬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처음에 맨 처음 시작은 X로 꼬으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X로 꼬으실 때도 두 개로 꼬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음, 요렇게 꼬으셔도 되고요. 자, 하나로 꼬으셔도 되고, 하나로 꼬으시면 이런, 이런 스타일이 되는 거죠. 두 개로 꼬으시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음, 얘는 동준이 팔찌는 두 개로 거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네, 화이트, 화이트 밴드 두 개를 같이 거시고 한 번에 이렇게 꼬아서 한 번에 걸으세요. 네, 이렇게 걸고요. 그리고 네, 밴드를 위에 그대로 걸어주시고 아래쪽에 있는 밴드를 위로 빼주시면 돼요. 아래쪽에 있는 밴드를 위로 빼주실 때는 일반 플라스틱 예, 사용하셔도 되고요. 음, 가지고 계신 펀펀, 멀티 펀펀룸의 쇠바늘을 사용하셔도 돼요. 자, 두 개 이렇게 들어가고요. 화이트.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죠. 음, 사슬뜨기 기본적인 건데 단지 밴드를 두 개씩 사용해서 뜬다는 게 다른 거죠. 밴드를 두 개씩 사용해서 네, 제가 지금 계속 두 개씩 사용해서 넣고 있어요. 자, 꼬이지 않게 조, 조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예, 빼주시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화이트 밴드를 위에 또 걸고 아래쪽 밴드를 빼주시는 거죠. 약간 좀 잘 안 보이시나요? 네, 잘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이렇게 네, 화이트 밴드를 했으니 이번엔 체인지 컬러 체인지 컬러 걸어주실 때는 순서나 이렇게 꼬임이 안 생기도록 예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 제가 계속 체인지 컬러를 걸고 있는데 색깔이 계속 변하고 있어요. 아, 화이트. 제가 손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색이 변하고 있어요. 자, 자, 계속 하나씩 걸을 때마다 네, 지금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죠? 계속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네, 굉장히 간단하시죠? 간단하게 되어 있죠? 말이 막 헛나오네요. 자, 이렇게 어떠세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어, 지금 제가 손으로 쥐고 있어서 색이 좀 연해졌죠? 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팔찌지만 흰색과 예, 화이트와 이 체인지 컬러가 결합됨으로써 인해서 되게 세련되게 예, 보이는 그런 색상이 됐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끝까지 쭉 떠주세요. 자, 쭉 떠주셨나요? 자, 이렇게 쭉 떠주셨으면 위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쪽과 이쪽을 연결시키는 거 아시죠? S고리는 반대쪽에 S고리를 걸어 주셔야 돼요. 자, S고리를 하나 걸어 주시고, 네, 이럴 땐 두 개만 이렇게 걸어도 되고 하나만 걸어도 돼요. S고리는 보통 이제 두 개 정도나 하나 정도만 들어가는 게 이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뭐 네 개를 다 걸으셔도 되지만 저는 요것만 걸고요. 자, 반대쪽에 짠 합친 다음, 전 보통 이렇게 합쳐서 해요. 왜냐면 한꺼번에 걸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아래쪽에 아래쪽에 빼주시고 위쪽에 요거 하나만 남게 되죠. 그러면 여기에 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죠? 네, 지금 제가 계속 손으로 만지고 있어서 두 개의 색이 살짝 다르죠? 네, 지금 꼬임, 꼬임도 약간 좀 다르게 됐는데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동준 팔찌 한번 따라해 보시고 제국의 아이들 화이팅!